네, 오늘 제목은 이천이십사 년 계획이라고 말씀을 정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계획 혹시 준비하셨나요? 네, 주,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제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계획은 다 이루셨습니까? 네, 아직 다 끝나지 않았으니까 네, 다 이루지 않으셔도 됩니다. 남은 기간에 더 열심히 <laughs> 하셔서 준비한 계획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도 예, 계획을 세웠고 또 이제 내년 이제 올해 이제 십이월이 되고 한 해가 마무리돼 가면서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또 어떻게 할까, 뭘 할까 계획들을 고민하고 생각을 하죠. 이처럼 사람들은 살아가는 가운데 나름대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계획을 세-, 가지고 살아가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아요. 계획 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람처럼 왔다 갔다 하는 뜬구름 잡는 것처럼 그냥 그 흐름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태어났으니까, 아침에 눈을 뜨니까 그냥 등 떠밀려듯이, 등 떠밀려 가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요, 우리가 기대할 게 있을까요? 아, 저 사람에게 뭔가 이룰 것, 뭔가 목적이 있고 비전이 있고, 아, 미래가 있는 것 같아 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는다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잘하다가도 못할 때도 있고, 물론 우리가 모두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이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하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가 안 됩니다. 그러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자기 나름대로 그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날마다 자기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날마다 힘을 집중해서 그 목표를 성취해 나가는 즐거움이 있고 보람도 있죠. 그러면서 그 나름대로 스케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약한 것처럼 보이고 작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계획을 세운 사람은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준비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름대로 그 하나씩 준비되어 갈 때마다 보람도 느끼고 즐거움도 느낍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정말 유명하시고 정말 대단하신 목사님인데요. 일생 동안 정말 엄청난 일들을 하셨습니다. 어, 팔십구 세까지 사셨는데 약 사역은 한 오십 년 사역을 하셨습니다. 목사로서 이제 오십 년이라는 사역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 목사님에게 이제 한 번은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열 시간 후에 오셔서 종말이 된다면, 주님이 오신 날이 마지막이니까 열 시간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그동안 그 열 시간 동안 목사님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요한 웨슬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나는 평소대로 하던 대로 할 것입니다 라고 했답니다. 나는 평소에 하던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물론 당연한 말이겠죠. 그런데 그냥 예수님 오실 때 되면 그때 오시겠죠 하면서 나는 하던 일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자신의 그 매일 하던 목표대로 계획대로 하던 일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한 웨슬리 목사님의 삶이 얼마나 철저했는지요. 삶을 보면은요, 아까 제가 이제 팔십구 세까지 살았다고 했는데 오십 년의 사역을 합니다. 오십 년의 사역을 하는 가운데 사만 이천 번의 설교를 하셨어요. 네, 이러면 이제 모르시죠. 사만 이천 번의 설교, 뭐 오십 년 동안 사역하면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 오십 년, 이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오십 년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을 곱해 봤어요. 그랬더니 만 팔천이백오십 번이에요. 그러니까 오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설교, 물론 새벽 기도도 설교를 하시겠죠. 근데 그렇게 해서 해도 만 팔천이백오십 번이에요. 사만 오천 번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두 배, 두 배 반을 더 하셔야 그렇게 설교를 해요. 그러면은 저는 설교 준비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가-, 걸리거든요. 한때는 제가 사역하는 중에 목, 강도사 인허 받고 이제 전임 사역을 처음 할 때 딱 일 년 만에 제가 섬기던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위암 판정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이제 투병하시고 요양하시는 중에 제가 이제 목사 안수 받으면서부터 새벽 설교, 주일 설교, 수요 설교, 금요 설교, 심방, 장례 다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다른 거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수요 예배 끝나면은요, 끝나면은 바로 다음 설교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럼 또 설교 하나가 끝나면 또 설교 준비를 해야 돼요. 저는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한 웨슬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오십 년 동안 사만 이천 번의 설교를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 번 설교가 아니라 두 번, 세 번의 설교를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설교만 하셨느냐? 아니에요. 이백 권의 책을 또 쓰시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설교는 설교대로 준비하고 이백 번의 설교를 또 책을 또 쓰시기도 하고, 또 그것만 하신 게 아니에요. 이제 영국 분이신데 미국도 가시고 또 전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집회에 초대를 받으시고 강연도 하시고 집회도 하십니다. 그리고 설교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전도를 하는데, 이분이 다녔던 그 길을 보니까요, 사십만 킬로의 전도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선교 가고 저기도 선교 가고 하는 거예요. 그럼 시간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를 하고 책도 쓰고 전도도 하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뭐 이분은 뭐 하루에 사십팔 시간을 사셨을까요? 아니잖아요. 똑같이 이십사 시간의 시간이 우리에게 똑같지만은 그 삶 속에 목표가 있으니까 정말 이게 가능할까라고 하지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사셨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면서 목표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면서 그 많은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루하루를 철저하고 빈틈없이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역들을 이루어갔던 것이죠. 이와 같이 계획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요, 계획 없이 살아가는 사람보다는 지혜가 있죠. 정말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지만 계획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놀라운 일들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계획을 하고 살아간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지혜로울까요? 좋은 일, 선한 일 하는 사람만 계획을 세우진 않습니다. 사기꾼도요, 철저하게 계획을 합니다. 사기 한 번을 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을 하고 연습도 해요. 왜냐면 철저하게 속여야 되니까. 그래서 사기치는 사람도 계획을 어찌 보면은 정상적인 사람보다 더 철저하게 합니다. 왜냐면 말이 안 되는 거를 말 되게끔 사기쳐야 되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사-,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계획 없, 계획을 가지고 살아, 살아가는 것이 꼭 지혜로운 것은 아니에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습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처럼 오직 자신의 뜻과 욕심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욕심을 위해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랑할 것이 못 되죠. 요한 웨슬리 목사님처럼 그의 오십 년의 사역 속에서 놀라운 일들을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철저하게 계획을 하고 준비하고 살아갔던 사람은요, 그렇게 살아왔지만 계획 나름대로 열심히 계획하고 살아왔지만 자랑할 수 있을까요? 나를 위해서 살아갔으니, 나만을 위해서 욕심, 계획을 하고 사, 살아갔으니 인생은 살아왔지만 나름대로 힘들게 살아왔지만 내놓을 게 없는 거죠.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먼저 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우리는요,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내 욕심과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면은요, 우리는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내일 일은, 내일 무슨 일을 한다고 나 내일 이거 할 거야, 내일 어디 갈 거야, 내일 뭐 할 거야 막 자랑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자랑하고 큰 소리를 쳐도 막상 오늘 밤에 또는 오늘 잠시 이 말을 한 다음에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것이나 저것이나 자랑하는 것은 모두 헛되다는 것이죠. 내가 나를 위해서 또 내가 잘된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결국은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자랑할 수 없는 이유는요, 우리의 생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한 것도 결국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시편 백이 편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풀의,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고 또 그림자처럼 잠시 화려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금세 그 화려함도 시들고 그림자도 언제 있었는지 사라지고 마는 것처럼, 우리가 건강한 것, 우리 이제 수요 예배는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 주로 나오시는데요, 젊은 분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내가 저 나이만 됐어도 뭐든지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젊음도 어떻습니까? 잠시잖아요. 우리의 그 젊음이라는 것도 잠시 잠깐입니다. 그 젊음만 있으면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모든 일도 결국은 잠시, 건강도 잠시, 모든 그 생명은 잠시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죠. 자기의 뜻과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자랑할 것이 못되는 또 세 번째 이유는요, 절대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하고 멋있고 좋은 게 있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것, 우리의 흥하고 망하는 것 모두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권력을 가진 사람, 물질을 가진 사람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으니까 어떡합니까? 불법을 행하는 거죠. 권력을 가진 사람이 법을 행합니까? 그 권력으로 오히려 법을 악용해서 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뜻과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계획을 세워놓고 자랑하는 것은 뭐라고요? 허탄한 자랑이고 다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욕심과 자기를 자랑하는 것, 이것은 헛된 자랑이고 악한 것이라고요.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처럼 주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오직 자기의 몸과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세운 계획은 더욱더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 없이, 주님과 상관없이 세운 계획들은 모두 다 헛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계획이 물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잘 되어지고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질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허무하지요. 그러니 연예인들도 보십시오. 연예인들 인기를 받고 경제적인 거, 사회적인 많은 인기를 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뉴스에 안 좋은 뉴스로 나올 때 보면 뭐, 왜 그렇습니까? 마약을 하고요, 술을 마시고요, 그럽니다. 왜요? 허무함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다른 뭐, 다른 뭔가로, 강한 뭔가로 채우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니 그 뭔가를 채우기 위해서 마약을 하고 술을 하고 그것을 따라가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그 이루어진 것을 통해서 만족과 감사와 채워지는 것이 없고 더 허탈해지고 허무해지고 비워지는 것이죠. 솔로몬을 보십시오. 솔로몬은 자기의 계획과 자기가 가진 자기 생각대로 다 이루어진 사람 아닙니까? 심지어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솔로몬 왕의 그 업적들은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그가 한 것이 너무나 대단하니까요. 그의 권세와 명예와 인기, 모든 것이 대단했습니다. 그가 사용하는 모든 것들은요, 금이었습니다. 은은 하찮았습니다. 그를 호위하는 군사들의 무기도 번쩍번쩍 빛나는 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왕좌, 왕이 앉는 의자는 상아로 만들고 금으로 덧칠을, 덧칠을 할 정도였습니다. 대단한 부귀영화를 누렸고 사치와 향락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넘쳐나니까요. 경제적으로 너무 넘쳐나니까 사, 사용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사치와 향락이 어찌 보면 자연스럽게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아내, 왕비가 있지만 그의 후궁과 첩이요. 후궁이 칠백이고요. 첩이 삼백이었습니다. 천 명의 또 다른 아내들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 다 했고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그의 인생의 노년에서 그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주님 없이, 주님과 상관없이 오직 자신의 뜻과 욕심만을 따라 세운 계획은 모두가 이루어져도 모두가 헛되고 헛된 것이 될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죠. 가말리엘, 가말리엘 문화에서 가장 으뜸이었습니다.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좋은 가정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또한 좋은 지파에서 또한 태어났습니다. 정통 이스라엘 혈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고백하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정말 자랑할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환경이 있음에도 그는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만을 전했, 전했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죠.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그 저주 가운데 살다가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 십자가로 말, 말미암아 모든 그 저주에서, 그 죄에서 속량 받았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살아, 살 수 있는 것도 또 복을 받는 것도 모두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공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 자랑해야 될 우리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아오셨습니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계획이 있으시겠죠. 각자 삶이 환경이 다르니까 다 다른 계획들을 세우실 겁니다. 그러나 그런 계획을 세우시는 중에 하나의 목표를 정하신다면 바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제목에 이천이십사 년 계획이라고 했죠. 딱 어떤 계획을 세우십시오가 아니라 우리가 다 공통된 계획이 아니라 다양한 계획이지만 그 계획의 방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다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보람있고 좋은 일은, 물론 다른 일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좋은 일은, 더 나은 것은요, 뭐라고요? 기뻐하며 선한 일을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도 말씀하죠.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만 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도 죄지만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예요. 근데 우리 습성은 하지 말라는 것을 했을 때만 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우상숭배하고 살인한 사람만 죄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우리에게는 죄입니다. 선한 일을 하라고 하셨는데 선한 일을 하지 않는 것도 뭐라고요? 오늘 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민수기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은요, 이제 안식일 거룩히 지키라고 했는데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 나와요. 안식일에 나무를 하러 갔다가 사람들에게 걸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잡아서 모세와 아론에게 끌고 왔습니다. 이들 안식일을 안 지켜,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도 이제 지키지 말라고 했는데 지키지 아, 지키라고 했는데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 잡혀왔어요. 근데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그 민수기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반드시 죽여라. 그리고 어떻게 죽여요? 돌로 쳐 죽이라 라고 말씀해요. 잔인하죠. 무섭죠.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런데 어겼을 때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이래요. 잔인하죠. 근데 이것은요, 우리는 그냥 돌로 쳐 죽이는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잔인하다, 끔찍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말씀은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어기면 그것이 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반증하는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공경하지 않으면 그것도 뭐예요? 죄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요, 아비나 어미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이것도 죄고 그것도 어떻게 해요? 죽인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그만큼 그것이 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죄를 범하고 있으면서도 오늘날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도 우리의 여러 가지 환경을 보면서 핑계를 대고 이유를 대면서 이래서 안 되고요, 저래서 어렵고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늘날 이 시대에 지키기에는 이것이 가능할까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 십 장, 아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이 말씀 다 아시는 말씀이죠? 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 너무나 우리에게 정말 두려운 말씀이기도 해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러면 영광을 위하여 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죄라는 거예요. 안 할 수도 있지, 못할 수도 있지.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지 않으면 그것은 죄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뭐라고요? 죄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잘 보십시오. 말씀을 전파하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이래서 저래서라고 말하는데 성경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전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도 우리는 그것이 죄인 줄 모릅니다. 내 바쁘니까요. 나는 전도하는 것 어려우니까요. 나는 말 사람에게 말 붙이는 게 힘드니까요. 이런 핑계 댑니다. 그런데 그것이 죄인 줄 알면은 그 이유를 못 대는 거죠. 근데 죄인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이런 저런 이유를 대면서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전도는 선택이 아닙니다. 누가 잘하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만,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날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서도 죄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그냥 신앙생활하는 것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또는 그냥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으니까, 믿음의 가정에 시집왔고 결혼했으니까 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님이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요. 복음을 전하는 또 다른 이유는 또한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지상 명령이면서 우리에게 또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이 말씀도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먼저 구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계획을 세우실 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계획을 세워 보십시오. 우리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도 그런 계획을 할 때 그 계획을 갖는 이유와 목적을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세우겠다라는 방향으로 세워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실 겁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전을 세우겠다는 계획만 했잖아요. 계-, 생각을 하고 선지자에게 전하고 생각만 하고 이야기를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다윗은 생각하고 계획만 했을 뿐이었지만 그 소원을 가지고 계획을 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죠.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물론 다윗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게 하십니다. 다윗이 전쟁할 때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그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한 그 아들 준비시키시고 심지어는 설계 도면까지 하나님께 다 준비해 주셨습니다. 재료부터 해서 설계도까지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마음으로 계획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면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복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주님께서는 우리를 또 우리 수원서부교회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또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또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